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새로운 분석법인데요. 그동안 이제 많은 분석법에 대해서 이제 안내해 드렸는데, 개구리 분석, 뭐 재배열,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해서 이제 효과를 보신 분도 계시지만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뭐 헷갈려 하신 분도 계셔서 좀 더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다른 시각으로 한번 좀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분석에 앞서 먼저 구백구십 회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구십 회, 구백구십 회 그 그룹 번호, 일련 번호는 일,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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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었죠. 자, 당첨 번호는 일, 이, 이, 삼, 삼, 삼. 자, 각각의 자리를 A, B, C, D, E, F로 둘게요. 여기도 A, B, C, D, E, F. 자, 여섯 자리, 여섯 자리 그룹 번호를 정확히 맞추면 그 안에 당첨 번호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번호 하나하나를 맞춘다는 게 그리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이 분할도 해보고 삼 분할도 해보고, 그 다음에 재배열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일, 이, 삼이 어느 자리로 이동했는지 개구리 분석도 한번 했었습니다. 자, 그 전에 했던 방식들 효과 보신 분들은 계속 이어가시고요. 난 그래도 효과가 못 보고 있다, 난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타이틀 제목처럼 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뜻인데, 이게 뭐냐면 이웃 번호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각각의 자리를 A, B, C, D, E, F로 했는데 여기를 A, B, 그 다음에 B, C, C, D, D, E, E, F, 그 다음에 F, A. 이게 뭐냐면 각각의 옆자리를 서로 값을 둔 겁니다. 그러니까 A, B니까 일, 삼이죠. 그래서 일, 삼을 표기해 두고, 그 다음에 B, C, B, C는 삼, 이, C, D 이죠. D, E 여기도 이고, 그 다음에 E, F 이, 일, 그 다음에 F, A를 한 이유는 각각 옆자리 옆자리 이웃인데 얘는 얘 혼자 옆에 없잖아요. 얘, 여기 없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이웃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A, B, C, D를 A, B, C, D, E, F 뭐 이런 식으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각각의 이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프에이는 일, 일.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옆에 것도 한번 당첨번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A, B, B, C, C, D, D, E, F, F, A. 자, A, B, 일, 이, B, C, E, C, D, 이, 삼, D, E, E, F, 삼, 삼, F, A는 삼, 일. 자, 이렇게 표기를 해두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음, 일, 이, 삼의 경우의 수가 나오려면 곱해보면 되잖아요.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삼, 삼은 구, 아홉 가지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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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이건 아시죠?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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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일, 삼, 이, 삼, 삼. 총 아홉 가, 아홉 가지, 아홉 가지가 되는데, 자, 이거를 이 개수를 그동안 지난 회차들의 개수를 통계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가 만약에 삼, 삼, 삼을 두 개를 가져갔다. 이 얘기는 삼이 세 개거나 아니면 뭐 네 개일 수도 있겠죠. 따로 떨어져 있다고 하면은. 그래서 각각의 개수를 하나하나의 독립적으로 보고 이 개수를 정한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번 주에 이를 두 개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각각 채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요 방식만 기억하셨다가 제가 지금 정리해 놓은 그 데이터 있죠? 그 데이터 파일을 보시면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 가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각각 독립적으로 숫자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묶음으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각각 옆자리를 묶음으로 봐서 요 데이터 값으로 한 다음에 어, 각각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 이가 뭐 나는 한 개를 가져간다. 그 다음에 이를 뭐 두 개를 가져간다. 그다음에 뭐 일, 이를 뭐 세 개를 가져간다. 뭐 이런 식으로 개수의 흐름을 본 다음에 이 값을 하나하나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값에 해당되는 개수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개수를 정해서 일, 이는 한 개, 뭐 이는 두 개, 뭐 삼, 일은 한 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각 개수를 이 예상 값을 정해 놓은 다음에 이 A, B, C, D, E, F에다가 각각 퍼즐에 맞게, 왜냐면 일, 이, 일, 이 옆에는 이, 일 또는 이, 이 또는 이, 삼이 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옆에 것, 옆에 것의 값을 이용해서 어, 먼저 이렇게 수, 어, 각각의 개수와 숫자를 정해 놓은 상태에서 어, 각각 그 A, B, C, D, F 값에 이 퍼즐에 맞게끔 이렇게 맞춰 놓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게 원소스겠죠? 각각 정해놓고 여기 값에 어울리는 여섯 자리를 구하시면 되겠죠. 지금은 조금 이해 안 가시겠지만 전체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데이터 한번 보시죠. 자, 데이터를 보시면 그렇게 뭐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어, 이 그룹 번호, 일련 번호 해당되는 그룹 번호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이 데이터 값을 아까 제가 이웃수랑 같이 변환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에이비니까 에이비는 십삼, 그쵸, 십삼, 비씨는 삼이죠. 삼, 이, 씨디는 이, 이렇게 각각 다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표시를 한 요 데이터 값은 다 같아요. 데이터는 다 같습니다. 같은데 거기다 이제 표시만 제가 총 아홉 가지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일이, 일일, 일이, 일삼, 그 다음에 이일이, 이삼, 삼일, 삼이, 삼삼 이렇게 말씀드렸죠. 쭉 보시면 각각 같은 값에 그 해당되는 것만 표시해뒀어요. 맨 마지막에 삼삼이죠. 앞에는 맨 뒤에는 일일이고, 그래서 요거에 해당되는 개수를 옆에 녹색에, 녹색으로 표시해뒀습니다. 삼삼이 지금 세 개니까 세 개라고 표시해뒀죠. 이 녹색은 개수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녹색 하나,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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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돼 있죠. 자, 다시 앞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 여기 총합은 그 정해놓은 값에서 내가 잘 선택했는지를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어, 지금 이 일, 이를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도 있지만 보통 두 개에서 끊기죠. 제가 말씀드린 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값은 여러분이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일, 일에서 만약 끊겼다. 내가 만약 영을 가져갔다. 나는 일, 이를 어느 값에도 들어가지가 않는다 라고 정해놓는다고 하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일, 이, 삼, 일, 이, 어, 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 일, 일이 들어갔죠? 에프에이가 일일이잖아요. 그럼 이건 내가 잘못 골랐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맞다고 하면. 음, 가령 그래서 일, 일, 삼, 일, 일, 이 이런 조합 가져가신 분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두 개, 두 개잖아요. 일, 일, 하나, 일, 일, 두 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다시 다른 데이터 값을 보면, 자, 여기도 일, 이 값 보면 흐름 보면은 이게 세 개 이어진 것도 있어요. 연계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일, 이를 한 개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숫자 값에 대한 그 고정관념을 좀 버리셔도 돼요. 그래서 난 일, 이를 가져갈 거냐 안 가져갈 거냐만 정하신 다음에 그 소스를 하나 정해 놓는 겁니다. 난 일, 이를, 일, 이는 안 가져가. 영이야. 일, 이는 내가 무조건 한 개 정도는 가져가. 그러면 여기에 일, 이가 들어갈지, 여기에 일, 이가 들어갈지, 여기에 일, 이가 들어갈지, 여기에 일, 이가 들어갈지 정하셔야겠죠. 근데 이거 그냥 막연히 정하기는 어려우니까 여기에서 개수에 대한 소스를 하나 가져가는 겁니다. 여기 보시죠. 일, 삼 지금 연속으로 많이 나왔었잖아요. 보통 흐름을 타면 계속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 이 다섯 개 하고 쉬었죠. 여기도 영 다섯 개 하고 이렇게 꺾였는데 지금 이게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이어질지 영으로 갈지. 이건 잠시 좀 냅두고, 자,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가 지금 지난주에 두 개가 나왔어요. 자, 이게 한 개가 될지 영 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내가 조합을 만들었는데 이가 두 개, 두 개는 지금 연속으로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다 하나씩밖에 안 끊겼잖아요. 그래서 이를 두 개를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거, 요거 무시하고 그냥 표시해 둘게요. 만약에 일, 이, 이, 일, 이, 이 이렇게 가져가면 이가 두 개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런 조합은 틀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정하셔야 돼요. 이가 몇 개인지. 자, 여기 보죠. 옆에 이, 삼, 네 개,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세 개. 지금, 지금 세 번 쉬었는데 지금 이 흐름상 뭐 한 번 더 쉴 수도 있겠지만 이, 삼 한번 가져가야겠잖아요. 한 개 정도. 그러면 소스로 이, 삼은 어디 들어갈지 모르지만 일단 하나 빼놓는 겁니다. 이, 삼을. 이, 삼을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이, 삼 괜찮다. 이에프. 이, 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삼, 일. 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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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쉬었다가 계속 나왔다가 영, 영. 자, 이 삼, 일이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또는 한 개. 그럼 삼, 일에 대한 소스도 가져가는 겁니다. 에프에이 삼, 일 나쁘지 않잖아요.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빈도상 많이 나왔으니까 괜찮고, 하지만 흐름상 지금 이 에프에이가 삼, 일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삼, 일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 난 원치 않다 그러면 안 가져가시면 되겠지만 이 흐름상 한 개 정도는 가져가야 되겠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삼, 삼. 자, 여기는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거나 아니면은 쉬거나. 삼, 이. 삼, 이도 지금 나쁘지가 않네요. 이렇게 보면 지금 삼, 이를 여기에 가져갈 수도 있는, 있을 것 같고, 자, 이 빈도 봤을 때 삼, 삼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세 번 쉬고 한 번 나오고, 세 번 쉬고 한 번 나오고, 한 번, 두 번, 이 두 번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삼, 삼. 삼, 삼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내가 두 개씩 끊어서 가기 때문에 뭘 놓치지, 그러니까 숫자 하나하나 선택하다 보면은 이게 틀릴 수가 있는데, 이게 묶어서 가다 보면 이게 몇 개가 들어있는지만 맞추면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스를 여기서 뭐 한 개 한 개를 정해 놓은 상태에서 그걸 가져놓은 다음에 앞뒤로 이렇게 맞춰서 그 번호가 이제 퍼즐이 맞춰야겠죠. 왜냐면 어 만약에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어디 여기 여기요. 일, 이를 가져갔다. 일, 이를 가져갔다는 뜻은 뭐겠어요? 이 뒤에 일, 이 뒤에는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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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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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뭘 가져가야 될지 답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보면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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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인데 지금 보면 이 셋 중에 이, 삼이 더 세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삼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값을 이미 일, 이랑 이, 삼을 정했다는 건 번호 세 개가 맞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앞뒤에 어디에 넣어서 이게 위치가 자연스러울지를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당첨번호 한번 볼게요. 당첨번호도 똑같아요. 요걸 표시 이렇게 해놨고, 자, 일, 이도 지금 흐름 나쁘지 않아. 일, 이는 분명히 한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일, 이도 한 개 나올 것 같고, 일, 삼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또 보면 이, 일도 나쁘지 않아요. 이, 일도 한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일. 뭐 이쯤 나오거나 이쯤 나올 수 있겠죠? 나쁘지 않아요. 이. 이도 이게 좀 애매한데 한 개 정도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일. 삼, 일도 이거 지금 쉬었다 나왔다 쉬었다 반복해서 하는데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삼, 삼. 연이어 두, 두 개씩 나왔어요.
자, 개수, 개수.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일, 이, 삼 그걸 정확히 맞춘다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각각 나올지 안 나올지만 정해놓고 앞뒤로 그 숫자를 엮는 겁니다. 어차피 앞뒤 번호가 서로 상충돼서 이어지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그렇게 연결해서 숫자를 이렇게 조합을 만들면 돼요. 그래서 막연하게 개구뛰기에서 찍는 것보다는 아마 또 좀 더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요 파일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너무 이 숫자를 순서대로 맞춘다는 게 어렵기 때문에 두 자리씩 묶어서 개수를 정해놓고 서로 앞뒤로 이렇게 물리면 물리잖아요, 연결고리가. 그래서 그것만 잘 신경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월요일인데 그래서 제가 갑자기 이, 이 영상을 또 올리는 이유가 너무 늦게 올리면은 또 생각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준비 잘 하셔서 선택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기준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너무 왔다 갔다 하시면은 번호 이 맞추는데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또 낙첨되셨다고 너무 실망하셔서 방법을 좀 바꾸게 되면 또 그 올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만의 기준을 잘 마련해서 그 방법대로 좀 이어가시면 좋겠고, 오늘 같은 경우는 분석해서 번호를 뽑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기존 방식에서 그 번호를 조합해 놓은 거를 이렇게 변환해서 내가 선택한 게 맞는지 제대로 선택한 건지 이 검토해 볼 수 있는 자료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